안녕하세요. 저는 현장 철거 일을 하고 있는 29살 손현진입니다. 기존에 있던 인테리어 자재들을 뜯고 폐기하는 거를 철거라고 말합니다. 10명 오면은 한두 명 남을 정도고, 힘든데 왜 하냐, 회사원 하지 왜 먼지 묻히고 몸 써가면서 일하냐, 무시 아닌 무시들이 조금 있었는데 다 끝나고 나면은 되게 뿌듯하고 보람 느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왜 오신 거예요?
오늘 철거랑 설비 현장이어가지고요. 오늘 첫 번째는 철거하러 왔습니다. 이거 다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보류야, 보류. 보류고.
오늘은 가구 철거 다 하고요. 그 다음에 도어랑 그 다음에 문선, 그 다음에 화장실 올 철거 2개, 그 다음에 확장 들어갈 거랑 확장부 철거 2개 있고요.
이제 작업 제가 지시를 할 건데 라카로 체크해 놓을게요. 하시면 되고, 항상 우리 하는 것처럼 가구 다 나가고 여기 내용 적혀 있어요. 그 다음에 가구, 싱크대 다 나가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안방, 욕실도 전체 철거 들어갈 거니까 진우가 할래? 안전모랑 보안경, 마스크 꼭 착용하고 우리 항상 하던 대로 하면 돼요.
파이팅!
자, 파이팅!
도어는 떼서 뭐 하나?
도어는 각 방에다 넣어놔. 각 방에다가.
이것도 사람들이 보면은 다 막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오래 하다 보니까 기술이 더 는 것 같아요. 이제 나 장 턴다? 저희가 철거하기 전에는 가스 철거가 돼 있는지 확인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누수기 때문에 싱크대 같은 경우는 밑에 앵글 밸브가 있거든요. 그거 먼저 잠가 놓고 이렇게 물 틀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이 정도 잠수는 뭐 크게 문제되진 않습니다. 부셔서 빼면은 번거롭기 때문에 저희는 통으로 떼고 밑에서 부셔서 작업하고 있어요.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많이 위험한가요?
많이 위험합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많이 다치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찢어지기도 하고. 폐기물까지 처리해 주는 게 그게 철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화장실 작업해야 돼가지고 마스크 쓰고 그다음에 토시 끼고 작업 들어갈게요. 철거가 첫 공정이니까 처음에 단추를 잘 껴야지 이제 모든 공정들이 이제 수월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저희가 밑작업을 최대한 깔끔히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일하다 보면 땀도 많이 흘리고 먼지도 많이 묻고 해가지고 한여름에는 진짜 쓰러질 정도로 많이 덥고 겨울에도 반팔 입고 저희 일하기 때문에 많이 더워요.
배우가 꿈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보여지는 감정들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거를 TV 속으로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들이 있어가지고 배우의 꿈을 가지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가정사 때문에 중학교 때부터 가장이었어가지고요. 어머님이랑 형이랑 살고 있는데 형은 조금 몸이 좀 불편하시고 어머님도 몸이 조금, 저만 이제 좀 건강하고 이러니까 설거지도 하고 세차장 알바도 해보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어린 나이에 아, 엄청 돈을 많이 벌구나 그렇게 해서 지원하게 돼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침 일찍 나가서 밤 늦게 퇴근하고 일단 몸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건 없지. 힘 닿는 데까지 해보자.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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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있던 것 같습니다. 밥 먹자, 밥.
젖었다, 마대가?
마대? 식당이 가까우면은 식당 가서 먹긴 하는데 시간이 조금 촉박해서 저희 배달해서 먹고 있습니다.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지 좀 빠지고 나서 먹고 있어요. 원래 거기 조카가 온다 했는데 이렇게는 다 동네 친구들이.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네.
초등학교 동창?
네.
제가 먼저 시작하고 친구들도 해보고 싶다고 얘기해서 말렸죠. 많이 힘들다고 말렸는데 뭐 힘들어도 괜찮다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엄청 힘들어요. <laughs> 엄청 힘들어요. 일은 힘든데 하다 보니까 이제 목표는 생기는 것 같아요.
장동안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회사도 다녀보고 <clears throat> 직장 생활 해보고 했는데 집도 사고 해야 되니까 결혼도 하고 했죠, 그냥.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계속 폐기물만 나르고 적재하고 어깨너머로 배우고 유튜브 찾아보고 계속 노력하고 현장 가서 이제 포기 안 해보고 끝까지 늦게까지 해서라도 끝내고 모르는 거 있으면은 부탁드려서 이제 알려달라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이게 무단으로 청소돼서 지금 관리실로 계속 비상호출이 뜨고 있어요, 여기가.
네네. 네. 빼놓을까요? 아, 자기는 공사 동의한 적 없는데 왜 하냐 이런 식으로 항의도 들어오고 찾아도 오시고 저희가 이제 죄송하다고 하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이제 해보겠다 하면 이제 웬만해서는 기간 안에 맞춰서 공사 진행을 이제 시간을 맞춰서 진행해드리면 그래도 최대한 소음 안 나려고 저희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여.
어, 현진아.
네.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그러는데 혹시 와줄 수 있니?
알겠어요, 형. 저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아, 알겠어. 하고 있을게.
네, 형. 응. 안녕. 철거 뭐뭐예요?
난 지금 여기 빨리 확장을 까야 돼. 내일 깔아달라 해가지고.
네.
난 지금 여기 있어.
여기 천장도 내려야 돼.
어, 천장 가려.
형, 여기 정리 한 번만 대충 할까요? 이거 폐기물 한쪽에다 실을 수 있게. 여기는 지금 오후에 진입해가지고 지금 작업 속도가 일단 천장 내리고 가구를 먼저 털어야 되는데 일단 정리가 안 된 부분 먼저 정리하고 나서 이제 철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래 막으셔야 되면은 전체로 자석식으로 붙였다 뗐다 하시고 정공부 요는 이런 건 안 돼요.
정원고를 안 되고.
왜냐하면 우리가 이 전체 뜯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를 뗐다 붙였다 하실 때 자석식으로.
원래 인테리어 대표님들이 하셔야 되는데 없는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먼저 듣고 나서 그다음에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본인 작업 현장도 아닌데 이렇게 들어주세요.
뭐 전달만 해드리면 되고, 뭐 서로 서로가 이제 메인 팀장이고 하면은 뭐 체크만 잘 해주면 되니까 체크하고 전달만 잘 되면은 크게 뭐 문제가 없어요. 형, 여기 내가 치워주면서 할 테니까 날개벽 여기가 급한 거잖아요. 다치면은 안 되니까 일도 못하고 돈도 못 버시고 괜히 상처만 남고 흉터만 남으시니까 제일 우선시 하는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안전입니다.
혹시 다쳐본 적 있으세요?
저는 이제 크게 다친 거는 한 번 있고요. 여기 동맥 파열 한 번 돼가지고 동맥이 아예 파열돼서 이제 진짜 영화에서 보듯이 피가 막 분수처럼 터지더라고요. 한 달 반 정도 쉬었던 것 같아요. 아예 안 나와서 일을 못 해버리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되게 많이 복잡했던 것 같아요. 쉬는 동안에. 어머님이 되게 속상해 하시고 많이 울기도 하시고 당장 그만해라. 지금도 설득하고 있어요. 사실. 꿋꿋하게 이제 해보겠다고. 그러니까 한번 믿어달라고. 힘 닿는 데까지 제가 해보겠다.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공구도 여기 다 있고 자재들도 여기 다 있고 필요한 거는 갈 때 뭐 현장 가기 전에 사가면 되는데 웬만한 건 지금 제가 다 있기 때문에 이 차만 끌고 가면은 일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가 창고로 쓰고 있는 장소고요. 그다음 여기 보시면은 저희 설비나 이제 철거할 때 필요한 공구들 여기다 적재해 놓고 저희가 필요하면 가져가고 그러고 있는 장소입니다. 이거 철거하다가 나온 건데 좀 판매 좀 하려고 잠깐 적재해 놓은 건데 냅둘 데가 없습니다. <laughs> 너무 부피가 커가지고. 불편한 거를 좀 싫어해서 이거 어딨어? 이렇게 전화 오지 않게 그다음 적재할 곳들 이제 정리해가지고 팀원들이 편해지니까 제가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현진 왔나? <laughs> 여기 빨리 왔네 오늘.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여기가 그 4층이야, 4층 원복하는 데인데 저 창 뜯고 저 부분에서 내려야 될 것 같아.
네. 네네. 네. 아, 네.
사다리차로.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약간 느낌이 왔어요. 같은 손씨기도 하고 <laughs> 또 뭔가 책임감 무겁고 진중하고 이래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더 아끼고 동생같이 그때부터 데리고 다녔던 것 같아요.
되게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그래서 열심히 배우고 형 밑에서 따라다니면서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현진아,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다녀올게요. 현장 잠깐만 실측 좀만 하겠습니다. 네. 여기 다 내력벽이야. 그러니까 또 가배친 데는 하나도 없는 것 같고.
네. 펜은 따로 없는 거죠?
창일 거야, 거기도.
현장 답사해가지고 먼저 보는 게 작업 내용에도 이제 더 철저히 준비할 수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면은 더 수월하게 일 처리가 돼서 이렇게 견적 볼 때는 형이랑 같이 해서 보고 있습니다.
적자 나도록 이거 형이 메꿀 테니까 최대한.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부터 정이 가는 사람 많이 없잖아요. 근데 믿음직스럽다, 듬직하다 이런 느낌은 들었죠. 근데 책임감도 강하고 알려준 것도 습득도 빠르고 그래서 제가 더 현진을 통해서 뿌듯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만큼 걸렸는데 현진이 이만큼 더 적게 걸리니까 아, 더 발전 가능성이 있는 친구구나 이러면서 더더욱 같이 했던 것 같습니다.
철거 설비 현장 일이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많이 안 알려주시고 이러는 게 좀 많다 보니까 그냥 좋은 사수분 만나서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 새로 교체하시는 부분들 이제 다 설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철거랑 설비도 진행하고 뭐 목공도 있고 전기도 있고 뭐 타일, 도배, 뭐 도장 이런 가구류들 이런 것도 다 제가 해보고 싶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긴 한데 저는 이제 인테리어 업자가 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왔어? 현장 갔다 왔어?
응, 현장 갔다 왔지.
노트북 저거 보다가 설비 도면을 보고 주방 배수는 이렇게 두 개 쓸 거야. 그래서 트렌치 두 개 쓰고 여기가 메인으로 봐야지.
트렌치 두 개. 어디가 메인이야?
이쪽에 메인으로 보고 이쪽으로 들어와서 간택기 이제 이쪽으로 세팅하고 작업대 넣고 이쪽으로 배식구가 나가는 거야. 이쪽으로 이제
대표님이 잘 알려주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많이 공부하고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다 뿌려줘야 돼 이제. 점점 전기는 이제 원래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고요. 이제 저는 현진이를 통해서 철거를 시작했었고 처음에 사수로 현진이를 만났었고 이제 제가 다시 알려주는 느낌으로 인테리어도 같이 해서 같이 클 수 있어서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상일이 많이 알려줬으니까, 대표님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그만큼 저도 이제 도움 받을 수 있는 거는 다 받아서 저도 대표님처럼 얼른 성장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제 부사수로 키우고 있습니다. 다시 제 부사수로. 예.
제가 어릴 때부터 일을 시작했지만 항상 도전이었어요. 뭐 어디 가서 면접 보는 것도 도전이었고, 뭐 이 일 시작한 것도 도전이었고, 앞으로 나아갈 일이 많은데 도전은 계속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